물이 가진 양자 특성들이 최근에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 설명은 힘을 얻고 있다. 특히 헤르베르트 프렐리히는 생물체의 양자 결맞음 연구를 통해 생체 내 액정 성분들이 보스 아인슈타인 응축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으며, 이 응축은 강한 여기 상태의 종단 전기 모드와 원거리 결맞음 에너지 저장소의 특성을 가진다. 최근 양자장 이론을 적용하면서 수백만 개 분자의 결맞음 영역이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. 회전하는 물분자 배열 내부에 정밀하게 조율된 준안정 에너지 상태는 적정 주파수를 가진 극도로 약한 전자기장에도 반응할 수 있도록 해주며, 이때 그 전자기장이 본래 가진 에너지보다 더 큰 에너지를 유기체 내에 발산한다. 이러한 증폭 때문에 생리학적 시스템의 결맞음 영역이 일부 감각기관에서 발견되는 진동 불안정성과 어떤 의미에서는 유사한 기능을 할 수 있다. 미네랄과 물의 질은 세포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커뮤니케이션의 질을 결정한다. 에너지 의학은 주파수와 밀접한 관계가 있고, 결과적으로 특정 진동이 치료사, 환자, 자연적인 제품에 의해 방출, 흡수되는 방법에 관심을 갖는다. 이러한 접근법 중 다수가 미래의 의학에서 중심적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큼 매우 효과적이다. 에너지 의학으로의 전환은 현재의 의료 시스템으로 치료할 때 비용이 많이 드는 난치성 질병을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해결할 수 있게 한다.